오늘은 직접 염색을 해서 옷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원단은 미리 전처리를 해둔 상태고요. 오늘 파란색 염색을 선택했어요. 오, 기대했던 것보다 괜찮은 색깔이 나왔어요. 골고루 염색하기 위해서 계속 저어주어야 해요. 어제 염색했던 원단인데 꽤 잘 나온 것 같네요. 근데 뭐가 뭔지 차이점은 없는 것 같아요. 이걸로 뭘 만들어 볼까나? 완성! 이렇게 리본도 묶을 수 있고요. 뒤에가 프릴이라서 여성스러운 느낌이 물씬이에요. 오늘 같은 날씨에 입으면 좋을 것 같은데 코로나 때문에 나갈 수가 없으니까 집에서 입어봤습니다. 잘 어울리나요?